자, 오늘도 돌아온 언박싱 시간. 거두절미하고 본채널 쇼츠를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거를 오픈런을 해가지고 사왔습니다. 근데 이제서야 미루고 미루다가 더 이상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서 드디어 개봉을 합니다.
해린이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 지갑 사정으로 이렇게만 까볼 거고요.
그 TMI는 최대한 자제하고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오프라인이지만 제가 알라딘에서 샀기 때문에 알라딘 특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게 알라딘 오리지널 버전 앨범 특전이에요. 늘 느끼는 거지만 특전이 재미는 없습니다. 앨범 아트랑 똑같은 포카예요. 게다가 제가 이거 관리를 안 해서 그런가 그냥 전 받자마자 가방에 넣어왔거든요. 그래서 스크래치가 가 있습니다. 뭐 어차피 제 친구 말로는 요런 앨포라고 해야 되나? 요거는 인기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튼 요 하니 앨포랑 요거 단체는 앨범이랑 좀 다르네요. 단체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다 홀로그램 코팅이 되어 있고요. 요런 거고 민지 역시 요런 홀로그램 포카입니다. 슬리브에 넣어서 보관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앨범은 애초부터 요거랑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이게 북마크네요. 위버스 버전은 요 앨범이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았어요. 갔을 때 요게 하나 남아있더라고요. 북마크. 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요런 반투명한 요런 재질의 북마크입니다. 뽀용뽀용뽀용뽀용뽀용 요런 재질 북마크. 약간 1코라고 하죠. 1코하기 좋은 느낌의 북마크입니다. 여차하면 부채로도 쓰기 괜찮아 보여요. 우선은 요거를 제가 썸네일 찍으려고 가격표를 뗀 김에 요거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다. 파워퍼프걸 버전이 이전 앨범부터 그 콜라보를 해가지고 있었죠. 너무 예쁩니다. 제가 이거 또 손톱을 붙였더니 아, 예쁘다. 아, 번즈 귀여워. 구성은 일단 이렇게 위버스 요거 QR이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보고 싶어 하실 포카부터 보여드리면 요 힙한 민지. 아, 너무 좋아요. 이번 앨범 민지씨 너무 좋습니다. 하니, 단발 하니 A. 오, 짧고 굵은데 아, 다니 이거 파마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다니 즐겨. 이 개구락지 너무 귀여운 거 보세요. 와, 진짜 예쁘다. 어떻게 이런 분위기가 나지? 10대 맞아? 예민하대나 Lately. 와, 진짜 대박이다. 아, 혜인아, 너 막내 맞니? 어떻게 이런 바이브가 나오죠? 세상에. 플레이리스트 Man I Trust. 그건가요? 그 약간 그 추천송인가? 와, 안경민지 너무 예쁜데? TMI.
L. 약간 이런 식으로 Easter egg를 주면은 앨범을 다 모을 수밖에 없는데? A, L. 뭐지? 아, 너무 예쁘다. 미는 언제나 버니즈 편. 너무 들려. 이 호주 발음으로 너무 들려. 목소리가. 와, 고양이 아니냐고. 고양이가 여기 있어. 오늘은 흰색. 고양이가 쓴 거 아니에요? 와, 진짜 힙하다 힙해. 언니 아니야? 와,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 그 앨범입니다. 진짜 언제나 실망시키지 않는 우리 아기들. 그 다음에 이것도 가사집도 굉장히, 우와, 버릴 게 없는. 이야, 세상에 이렇게 힙할 수 있나? 이런 거 하나하나 스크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 막 이거 봐. 버릴 게 없는 앨범입니다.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어. 이거 봐. 이런 작은 가사집에 요런 걸 넣어주면 난 어떡하라고. 난 어떡하라고 진짜. 세상에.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이거, 야, 이거는 종류별로 다 사야 된다. 저 알라딘 갑니다. 말리지 마세요. 말리지 마세요. 이거는 내가 잘못 생각했네. 이거는 무슨 버전을 살게 고민을 할 게 아니라 이거는 버전별로 다 사야 됩니다. 이거는 이 외관만 보고 살 게 아니라 버전별로 다 사야 돼. 하니의 이 메시지가 궁금해서라도 버전별로 다 사십시오. 다 사야 돼. 그 다음에 요 민지가 혼자 있으니까 민지부터 까보겠습니다. 늘 느꼈지만 제멋대로인 하울이죠. 아우, 세상에 너무 예뻐 이 모자. 근데 이거 <laughs> 너무 예쁜데 너무 커가지고 이거 보관할 수가 없어요. 이거 너무 두꺼워서 이 아웃 패키지를 스크랩 해줄 수가 없어. 어떡하죠 이거? 진짜 어떡해? 이거 지금 이렇게. 야, 이거 LP판에 있는 요 판때기 같아요. 이거 다 보여드릴 수가 없네. 진작에 이렇게 보여드릴 걸 그랬네. 화질이 좀 나아졌으려나요? 일단은 우와, 댄스 같아. 이거 약간 댄스 스티커 같아요. 구성을 아예 모르고 샀는데 아웃박스 인터뷰 포토북 미니 포 뭐 많아요 그냥. 일단 이게 CD, 와, CD집을 이렇게 힙하게 만들면 난 어떡하라고. 아, 우와, 하우 스위트. 이 CD도 늘 힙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CD집이 이렇게 예뻐가지고. 야, 이거, 야, 너무 예쁜데? 아, 이거 엽서인가 봐요. 진짜 세상에 너무 예쁘다. 약간 딱 그 시절 H.O.T 느낌. 아, 이거 키링인가 봐요. 오너먼트. 와, 너무 예뻐. 파워퍼프걸 너무 사랑하잖아. 아, 민지 포카구나. 아, 지금 시끄럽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너무 예쁘다. 아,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착장 진짜 예쁘다. 비니도 예쁘잖아. 세상에 너무 힙하잖아. 아, 지니고 다니고 싶다 진짜. 확대 안 돼 이거? 아, 너무 예뻐 진짜.
어머나, 나 이런, 어머나, 진짜 찍을 줄 안다 이 친구. 이거 소장가치 보십시오. 이거 이 소장가치가 완전 있지 않습니까 이거. 어머나 세상에나. 아 진짜 세상에. 아니 포카집도 이렇게 힙할 수 있냐고. 이거는 사야 한다. 무조건 사야 한다. 또 스티커도 안 볼 수 없죠. 이거를 그냥 찢을 수 없지. 옆을 뜯어. 어머 세상에. 이거 어떻게 쓰니 아까워서 이거. 에? 이거 어떻게 씁니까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우와, 약간 미식축구 그 약간 캐리어에 붙이는 그런 거 같다, 그쵸? 약간 예쁘다. 예뻐 예뻐. 어머 세상에, how sweet. 와, 진짜 예쁘죠?
아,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감각이 어떻게 이렇지? 이거 진짜 구상 이거.
앨범 구성을 어떻게 하시는 거죠? 사람을 갈아서 앨범 디자인 하시는 건가? 와, 진짜 아예 경건하게 봐야 됩니다 이거는. 와, 야, 이거 너무 대박인데? 야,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세상에. 야, 이거 뭐 따로 스크랩 할 게 없어요. 이거 앨범 스크랩을 그냥 이미 완성돼 있는데 앨범 스크랩이. 야, 진짜 옛날에 그 딱 그 감성, 약간 와와 감성의 그런, 야, 진짜 대박이다. 어머 세상에. 진짜 약간 딱 그 시절 감성의 잡지 같지 않나요? 대박이다. 우와, 대박.
야, 이거 진짜 와, 진짜 shout out.
대박이다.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완전 지금 감성. 와우. 나 이거 약간 편집하면서 현타 올 것 같은데. 하도 주접을 떨어가지고. 세상에다. 와, 진짜 미치겠는데? 가사집. 어머, 상큼걸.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진짜. 진짜 역삭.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을 했단 말이야. 뭐야, 뭐 이렇게 묵직한데 이거. 달력이야 뭐야. 잠시. 이게 있는데 이거까지 준다고? 내 친구가 무슨 앨범값 왜 이러냐고 했었거든요. 야, 사과해라. 와, 대박인데 이거 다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와, 대박인데. 와, 이 보이세요? 점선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잘라서 이거 벽에 벽구하기도 딱 좋아 이거. 진짜 대박임. 야, 이거 이렇게 고화질로 이 용안을 봐도 되나요? 이거? 어? 내가 감히? 이게 딱 스크랩하기 딱 좋네. 혜인이 보세요. 와, 대박. 해린. 와, 다니 봐봐. 와, 진짜 이렇게 예뻐도 되나? 이 갓기들을 내가 이렇게 감히 좋아해도 되나? 이거는 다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와, 야, 이거 보세요. 야, 혜인이 봐. 와, 야, 이래도 되나? 이거는 이게 진짜 사서 하나하나 <gasps> 감상하셔야 돼요. 야, 이 진짜 화질 봐. 뚫고 나 내 옆에 있는 것 같아. 가세요, 가세요. 이거 사셔야 돼, 이거는. 이거 아직 남아있을 때 사셔야 돼. 아직 이게 아마 이게 이전 앨범에 비해서 많이 아직은 안 팔렸다고 기사를 내가 며칠 전에 봤어. 그래서 있을겨. 나도 사러 갈 거거든요, 지금. 이거 촬영 끝나면. 그래서 아직 이 영상 올라가면 아마 다들 달려가겠지. 그 전에 다 같이 갑시다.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는 고민할 게 없어요. 민희진 대표님이 작업하시는 거는 무조건 사야 돼. 하니 봅시다, 하니. 내가 아까 봤는데 내가 몰라. 내가 너무 난리 쳤나 봐. 보이세요? 아웃박스 다 찌그러졌어.
내가 난리친 거야? 아니면 살 때부터 몰라. 내가 뭐 내 잘못이지 뭐. 내가 관리를 잘못한 거지 뭐. 이거 봐. 나 마음 아파 죽겠어.
아, 참. 아웃박스 뜯어먹고 살 거 아니잖아. 맞지? 뉴진스 앨범은 또 그게 좋잖아요. 막 요거 가지고 막 최애 나와라 이런 거 안 해도 돼서 좋잖아요. 물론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지만. 왜 이렇게 쏠렸죠? 뭔데 이거? 괜찮아요. 이거 뭐 뜯어먹고 살 거 아니잖아. 뭐 버리지 뭐. 부채로 쓰지 뭐. 자, 하니는 포카가 바로 있네요. 짠! 귀여워. I love you겠지? I N W L. 뭔데? 아, 진짜. N이야, S야? S. 아우, 예뻐. 진짜. 아, 예쁘잖아. 진짜. 이게 뭐지? 뭔데? W야, 뭐야? G? 뭔데? L? 뭔데? 풀어줘. 나 포닝 안 한단 말이야. 포닝 가입해야 돼? 하트. 뭐지? 아우, 예뻐. 진짜 앵두걸. 짠. 요거는 하니 스티커. 멤버마다 조금씩 다른가 봐요. 요거 뉴진스, 요것도 대학교 로고 같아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세 개는 똑같고 요거 두 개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데뷔 일자인가 봐요. 2022년 7월 22일. 그 다음에 짠! 요게 하니 이번에 캐릭터인 것 같고 헉, 귀여워. CD는 과연 짜자잔 빨간색입니다. 경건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예뻐. 하이틴이야, 하이틴. 아, 예뻐 예뻐. 진짜 세상에나 너무 예쁘다. 아 예뻐. 아, 세상에. 아, 진짜. 아, 혜인이 것도 사고 싶은데 너무. 아, 뭘 빨리 넘기는 이유는 직접 사서 보시라고. 이거는 사서 봐야 이 감동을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약간 브로마이드 같은 그런 건가 봐요. 그런 것 같죠? 아, 요것도 어머나 세상에나 세상에. 이거 아까워. 어떡하니. 보고 있는데도 아까워. 보는 것도 아까워. 세상에. 여러분 지금 가로로 보이셔서 불편하시죠?
데뷔초 같아 민지. 세상에 너무 예쁘다. 제가 지금 단체는 제대로 진짜 진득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아, 최 멤버 없다. 그냥 뉴진스가 좋다. 아, 입덕해볼까? 아, 이번에 시끌시끌했는데 한번 사기나 해볼까 궁금한데 이러면은 그냥 그 뉴진스 버전으로 하나만 사실 수 있게 제가 뉴진스 거를 한번 싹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를 한번 진득하게 보시죠. 특전이 아직 남아있을란가 모르겠지만서도 알라딘 특전은 제가 볼 때는 메리트가 일단은 아웃박스는 앞면은 요렇고요. 뒷면이 요렇습니다. 요게 좀 더 마음에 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자, 우선 요렇게 뉴진스는 이렇게 열면 요런 느낌이고요. 뉴진스 ornament는 요 Bunnies, 뉴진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Bunnies ornament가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뉴진스 포카집은 요렇게, 뉴진스는 이 랜덤 포카가 아니기 때문에 요렇게 포카가 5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골고루 준비했어. 요렇게 전 멤버의 이 메시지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민지 뒤를 보시면 민지가 쓴
두 번이지. 버니즈가 오늘도 슬기에 가득했으면 좋겠다.
하니, you, you, 당신, 내 메시지가 궁금하면 더 사봐라. <laughs> 모르겠어 사실. 그다음에 다니, 아 귀여워. 무슨 캐릭터들을 다 <laughs> 그려놔가지고. 그다음에 아기 고양이, 행운 당첨. 그 다음에 막내, 우리 황금 막내, 황금 막내. 귀여워. 5명이 다 들어가 있는 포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엽서도, 요 힙한 엽서가 있습니다. 물론 덕후는 절대 없는 엽서입니다. 요 덕후는 또 절대 붙일 일 없는 요 스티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체 버전은 이렇게 큰 스티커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뉴진스 스티커, 나머지 3개는 다른 앨범이랑 다 똑같아요. 요거 스티커 하나랑 Bunnies 스티커랑 How Sweet 스티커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CD롬. CD도 집도 너무 예쁘죠?
세상에 다 제작하려면 다 돈인데 말이야. 이렇게 CD에 돈을 안 아낍니다. 아, 세상에.
짜자잔. 단체 버전은 이렇게 하늘색입니다. 하늘색이고 여기 귀여운 Bunnies가 그려져 있습니다. 짠! 여기 bunny, 파워퍼프걸 bunny 들어가 있고, 난 CD 이거 바로 들을 거다 이러면 요거는 이제 또 스크랩에서 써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즐길 수 있도록 이런 하이틴 느낌의 낭낭한 이 인터뷰북도 볼 수 있죠. 이제 멤버들 골고루 볼 수 있게 이제 이 민희진의 꽃밭을 보아라, 민희진의 보석함을 보아라. 오, 멤버별로 이제 대답을 볼 수 있게. 세상에 얼마나 예뻐요. 어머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사실 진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난 최애가 없다. 그리고 돈도 아껴야 된다. 무조건 단체 버전 사십시오. 사실 저도 최애가 없어서 요것만 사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욕심이 자꾸만 생겨서 이것저것 사보는 거예요. 최애가 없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것만 사도 돼요.
다 사랑해. 응. 너도 사랑하고 너도 사랑하고 너도 사랑하고 너도 사랑하고 너도 사랑해. 20, 20, 20, 20, 20이야.
하지만 자꾸 욕심이 생기는 걸 어떡해. 그래서 보세요. 요거를 단체 버전 사면은 모두 똑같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모두 사랑해. I love you. 약간 이런 이렇게 다 보고 나면은 요 단체 브로마이드도 있습니다. 이렇게 단체 브로마이드를 이렇게 또 열심히 즐기고 나면은 이렇게 단체 이 포토북 있습니다. 딱 이렇게 또 전 멤버별로 골고루 들어가 있죠. 이제 엄선하기 정말 힘드셨을 거예요. 얘는 왜 다 예쁜데 이걸 또 어떻게 고르라고 이거 하면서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아마 고르셨겠죠. 이 멤버별로. 하지만 어떡하겠어요 이거. 저처럼 얘도 좋고 얘도 좋은데 어떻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거야. 그리고 다 살 수 없잖아. 그러면은 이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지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압축을 했다 이 말이야. 그래, 합쳐서 하나로 만들어줄게 해서 만든 게 이 뉴진스 앨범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사셔도 괜찮다. 나는 백수다, 학생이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만 이렇게 딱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되게 괜찮죠? 저는 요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튼 되게 엉망진창이었는데 이렇게 급하게나마 뉴진스 How Sweet 앨범 하울을 끝냈고, 저는 또 무튼 지금 바로 알라딘으로 달려가가지고 이제 나머지 멤버들 앨범을 또 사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까볼수록 욕심이 더 생기는 게 우리 뉴진스 애기들 앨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에는 제발 집에 있는 앨범들 스크랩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앨범 스크랩 영상으로 돌아왔으면 하는 저와 저 자신과의 약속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